가는
사랑이라. 음량이 반가워. 가끔 내 생각해도 나나나나나나나 니니니니 니니니니니니 니니니니니니.
Yes, sir. Orders, Captain. Reporting for duty. Orders, Captain.
자, 일단 two 프로토스 상대 좋아요.
Yes, sir. SCV good to go, sir. Affirmative. I read you.
오빠 여기 좀 만지고 게임하라고요?
SCV good to go, sir.
이상한 사람 있네. 오늘 약간 게임도 그렇고 아프리카도 그렇고 좀 약간 얄리꼬리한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오늘따라. 어?
Yes, sir.
막 얄리꼬리 하네 오늘 막. 어? 얄리꼬리해 오늘.
I read you. Orders received. Affirmative. SCV good to go,
자, 일단 뭐 종족 자체는 지금 two 프로토스라서 상당히 좀 믿음직합니다, 솔직히. 하지만은 이 제가 투토스 믿고 저 mechanic을 갖다가 개고생한 적이 지금 예 상당히 여러 번이에요. 그래서 조금 이 전체적인 상황을 일단 좀 약간 살펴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갑니다. 예. 이번에는 배틀 크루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투저그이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투 프로토스가 조금 약간 보호를 잘 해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진짜. 투저그인데 이거는 뭐 그냥 예 이렇게 재야 되겠네. 하지만은 근데 이게 이 토스들 생각에는 이 테란이 말이죠. 임마 이거 지금 우리 게임 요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배틀 크루저 얄미워가지고 약간 help 안 오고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이 아들도 이 알파고가 아닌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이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그런 게 약간 변수가 될 수는 있어요. 자, 일단은 3 command까지 일단 바로 가지고요.
자, 둘, 셋, 넷. 자, 4command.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가스를 갖다가 일단 한 3가스 정도 해가지고 한 4factory나 한 2factory 해가지고 일단은 조금 탱크는 모아주면서 내 방어는 일단 내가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약간 솔직히 뻘짓하는데 지 방어도 못하고 있으면 좀 짱나거든요. 같은 편 입장에서는. 자, 일단 예, 2zealot, 10zealot 가지고 안쪽 들어간 다음에, 그죠? 저런 식으로 일꾼 잡아주는 거는 상당히 예, 좋습니다. 지금 움직임이 매우 좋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약간 또, 아, 그렇죠. 포토를 가지고 일단 상대 토스 막아버리겠다. 상대 그 intelligent 하네요. 좋아요, 지금. 분위기가 매우 좋아요. 저희 3가스기 때문에 이럴 때는 뭐 2 factory 바로 뭐 올려가지고 일단은 2 factory 바로 올려서, 자, 일단 탱크를 한 부대 정도 모아주면은 약간 비교적 뭐 입구 쪽은 뭐 투저그 상대로는 히드라 뭐 좀 온다 하더라도 뭐 탱크에 뭐 다 맞아 뒤지니까요. 팩토리에 뭐 한 12탱크 정도, 8탱크에서 한 12탱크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인데, 뭐 이것도 약간 변수가 좀 있습니다. 가끔 뮤탈을 조금 빨리 띄우는 애들은 뮤탈이 좀 빨리 와요. 좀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되겠죠. 아, 네, 반갑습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자, 그렇게 하면서 이럴 때는 또 그리고 3cm drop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뭐 물론 이제 3cm drop은 뭐 비교적 뭐 많은 럴커는 뭐 오지 않겠지만은 뭐 지금은 뭐 제 입장에서는 뭐 스캔이 많기 때문에 그닥 뭐 그게 뭐 겁나지는 않은데, 약간 타이밍상 좀 빨리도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3cm drop도 어느 정도 염두에서 게임을 하게 됩니다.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원래 이게 뭐든 모르고 당하면은 크게 당하는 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적어도 이게 뭔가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배틀 크루저가 근데 이게 한 부대 정도 나오면은 히드라가 근데 알고도 가끔 못 막아요. 예, 진짜. 그리고 scourge 같은 경우는 one shot one kill이라 가지고 scourge로 일단은 갖다 박기 전에 그냥 저 battle에 그냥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battle이 저그 상대로 좀 좋아요.
자, 일단은 심시티가 매우 깔끔합니다. 그리고 11시 지금 저그가 좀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지금 히드라 den을 바깥쪽에 짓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상대 공격이 왔을 때 괜히 hydra den이 깨져가지고 히드라가 좀 늦게 나오는 것 때문에 안쪽에다가 배치한 모습 상당히 디테일합니다 지금. 그래서 저 친구는 제가 볼 때는 조금 눈치가 빨라가지고 아마 약간 무방비 상태일 때 제가 약간 위기가 한번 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심시티도 매우 깔끔하게, 요거는 뭐겠습니까? zealot이 만약에 왔을 때 이거 심시티 하는 거거든요.
Research complete.
네. 제가 볼 때는 지금이 곧 제 위기가 오지 않을까.
Add-ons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지금이 제일 위험한 타이밍인 것 같아요. 여기도 cannon, 네, 저기도 뭐 cannon 해놨네요. 뭐 어차피 뭐 나갈 생각은 없지만은, cannon 해놨습니다.
Add-on comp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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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d-on complete, complete.
자, 그러면서 일단은, 배틀 갈 때는 뭐 탱크업도 좀 해줘야 되겠죠? 예. 4armory 시원하게 가지고요. 그리고 6가스. 이 배틀은 약간 가스나 미네랄이나 둘 다 많이 잡아먹는 상당히 고급 유닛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스나 미네랄을 좀 확보를 많이 해놔야 돼요. 그러면은 일단은 일꾼이 일단 기본적으로는 좀 많아야 되겠죠. 1-1은 그염이 고맙습니다. 예. 팬가입 감사합니다. 내 사랑 백회원님 초콜릿 5개 잘 쓰겠습니다. 자, 약간 빠른 드랍. 빠른 drop에 이게 상당히 좀 취약합니다. 이게. 또 그리고 만약에 drop이 왔을 시에 조금 토스들이 지금 help 오기가 조금 애매해요, 병력이. 그래서 그게 조금 지금 걸립니다, 마음에. 자, 어느 정도 이제 자원은 조금 있으면은 이제 확실히 많이 불어나고요. 자, 배틀이 일단 쌓이기 전에 뭔가 위기가 한번 올 것 같은데. 자, 일단 상당히 잘 늘어납니다. 잘 늘어나고, 이 친구는 일단 zealot만 보이고 templar가 일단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뭐 아직까지 뭐 견제 움직임은 없다라고 이래 보여집니다.
Not enough energy.
외관상. 자, 오케이. 자, 이제 저까지 지으면은 이제 그 서플은 이제 200이죠. 200이고.
자, 조금 좀 졸이긴 졸이네요. 자, 일단 견제 한번 훑고 지나가는 거 좋아요. 자, 일꾼을 일단 한번 빼게끔 만드는 거. 아, 방금 안 좋았어요. 예, 방금 좋고, 일단 피카츄 내려주면서, 내려주면서, 내려주면서. 없었네요. 예. 일단은, 그래도 약간 좀 놀랬을 겁니다, 상대가. 자, 그러면서 탱크를 좀 일단 모아놨고요. 자, 만약에 이 배틀이란 건 눈치를 깠다면은 지금 drop이 들어와야 정상이에요. 자, 아직, 근데 아직 업글도 아직 좀 약간, 안 돼 있고, 네, 모르는 것 같네요, 제가 볼 때는. 오케이. 자, 이 배틀은 뭐 한 부대 정도 되면은 바로 그냥 공격 개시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Job finished. Yes, sir.
Battle Cruiser Operation. 어우, 완전 멋있어요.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3, 4, 5.
Research complete.
I can't build there. I read you.
자, 이거 캔나 걸릴 것 같거든요.
Receiving transmission.
야, 이 밑으로 들어오네.
Hailing frequencies open. All crews reporting. Engage. Set a course.
Add-on complete.
아, 나한테 오는 게 아니구나.
Crews reporting. Good day, Commander. Hailing frequencies open.
Add-on complete.
오! 씨. 아, 7군에다가, 예. 방금 안 좋았습니다.
Set a course.
예? 히드라 그 몇 마리 안 되는 거 잡으려다가 일꾼을 쎄 그냥 그 윗주발에다가 그냥 스톱을 갈겨버렸어요. 와, 완전, 예.
Receiving transmission.
완전 빠였습니다, 방금.
Hailing frequencies open.
자기가 지지고도 자기가 막 순간적으로 감질렀을 겁니다. 예. 와 하면서, 예.
Receiving transmission.
아, 충격적이에요. 못 볼 거를 봤습니다. 못 볼 거를 봤어요. 어?
Good day, Commander.
있어서는 안 될
Receiving transmission.
Complete. Add-on complete.
실수를 했단 말이죠.
Complete.
제니스님 안녕하세요. 트래블러 형님,
Add-on complete.
Battle cruiser operational.
별풍선 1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네, 좋습니다.
Make it happen.
자, battlecruiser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센터 진출해야 되겠죠?
Set a course.
배틀 탱크죠?
Good day, Commander. Receiving transmission. Receiving transmission. Hailing Frequencies open. Set a course.
자, 센터로 go go. 센터 고고싱. 자, battle이 진출했을 때 제일 상대가 안 했으면 하는 플레이가 뭐냐면, 까다로운 플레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니까 제가 입장에서 빈집 drop 진짜 까다롭습니다. battle이 워낙 느려가지고 상당히 느긋합니다. 그만큼 강한 만큼 느긋한 거죠. 예. 조용하면서 강한, 뭐 레간자 스타일이죠. 레간자 스타일. 레간자 스타일이에요. 좋습니다. 자, lurker 같은 거는 뭐 약간 거의 애교 수준이고요. 자, 그렇게 하면서 쭉 하면서 overlord, 여러 가지, 예, overlord가 좀 있긴 한데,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이 배틀 탱크 조합의 히드라는 완전 찌약입니다. 들어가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Set a course.
오케이. 여기는 알아서 뭐 정리가 되겠네요. 예. 자, 그러면은 저는, 9시를 좀 치도록 할게요.
Good day.
자, 일단 조합이 그냥 좀 갖춰진 상황이라 가지고, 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예, 잘 보세요. scourge는 one shot one kill이거든요. 이렇게 된단 말이죠. scourge는 절대 못 잡습니다. 배틀을. 무조건 Devourer가 있어야 돼요. Devourer. Devourer가 없으면은 이런 식으로 scourge는 그냥 가스 낭비밖에 안 된다라는 거.
All crews
여기 검사 토스 한 명 남았네요. 나갑니다. 그죠? 역시 battlecruiser는 천천히 가면서, 그죠? 축축 밀고 나가네. 약간 불도저 스타일이에요. 참 멋있습니다. 원래 저그 상대로는 배틀